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이 모델링이 왜 shell 하면 깨지냐고, 원래 이런 거냐고 하셨는데요. 원래 그렇습니다. Shell은 이렇게 복잡한 모형은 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이건 안 깨지는 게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복잡한 모델링은 절대 shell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Shell은 이런 용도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제가 3D object를 여러 개를 예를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비슷한 2D object의 outline 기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탄젠트 방향이 일정하고 <clears throat> 탄젠트가 예각이 아니고 둔각인 경우는, 다 둔각이죠. 둔각인 경우는 끝까지 해도 전혀 에러가 없습니다. outline 기능이. 왜냐하면 탄젠트 기능을 먹기 때문인데요. 얼마를 주든 어느 쪽 방향을 하든 전혀 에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Shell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게 어느 쪽으로 예각을 일으키게 되면, 자, 이런 뭐 둔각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예각을 만들어 볼게요. 예각이라는 건 이렇게 좁은 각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렇게 여기에 예각이 있게 되면 여기는 분명히 밖으로 나갈 때는 예각이 밖으로 터지면서 문제가 없지만 안쪽으로 쪼그라들 때는 각이 좁아지기 때문에 깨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Outline을 주면 밖으로 줬을 때야 뭐 문제가 별로 없고, 이것도 크게 주면 여기가 예각이 되면서 쪼그라들죠. 이쪽, 근데 안쪽은 그래도 바깥쪽은 그래도 이만큼까지는 별 에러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안쪽은 조금만 가도 여기가 예각이기 때문에 에러가 이렇게 조금만 가도 여기가 이렇게 구겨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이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저렇게 복잡한 모델링은 절대 shell이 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단순한 3D object 모양이라고 할지라도 이 아이가 예각과 둔각이 모두 합쳤으면, 특히 이제 예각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둔각 때문에 문제가 생길 일은 거의 없고, 자, 여기를 제가 똑같이 extrude를 만드는데, 하나를 예각으로 여기가 이렇게 둔각이니까 예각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럼 여기가 각이 이렇게 예각이 되잖아요. 이러면 이거는 이거 전에는 쉘이 되지만 전부 둔각이기 때문에 이거 전에는 무조건 되겠죠. 되는 걸 일단 먼저 보여드리겠고요. 네, 이거 전에는 뭐 별 에러 없이, 예, <clears throat> 어느 방향을 해도 아주 크게 주지 않는 한 에러 없이 잘 됩니다. 예, 뭐 전혀 에러가 없죠. 투명하게 해도. 근데 이 아이가 아까처럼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예각을 만들면 이거는 예각보다 조금만 높아도 에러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복잡한 모델링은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벌써 에러가 나오고 있죠? 이 방향이 아니고 이 방향으로 빼면, 네, 여기서부터 깨지기 시작하는, 얘가 파묻고 있죠 지금. 네, 요만큼 2.21mm 밖에 안 줬는데 벌써 파묻히고 에러가 나기 시작해요. 이렇기 때문에 쉘은 단순한 예각 모양의 모델링에는 쓸 수 있지만, 이렇게, 그러니까 둔각 모양의 이렇게 예각이 막 있는 이런 복잡한 모델링에는 쉘을 쓰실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만약에 가능한 게 있다면 그건 마법 툴이죠. 마법 툴. 이거는 NURBS tool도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